소울아, 음, 왜 거기 누워있어? 거기 시원해? 응? 왜 거기 누워있어? 음, 왜 푹신푹신한 데서 누워있어? 응, 푹신푹신한 데 별로야? 어, 거기가 좋아. 음, 아직 날씨가 좀 풀리긴 했는데, 그지? 음, 어이구, 좋아. 아니면 나 나갈까봐 지키고 있는 거야, 혹시? 나 밖에 나간다? 아니요? 응? 응? <laughs> 나갈 거야? 어? 아니, 아니야. 안 나가. 나갈까? 아, 나가야 되겠다. 나간다. 아니, 안 나갈래. 안 나가. <laughs> 이랬다 저랬다 해서, 어? 아, 알았어. 그래, 안 나갈게. 안 나갈게. 응? 응. <laughs> 안 나갈게, 또 지키고 있어, 거기서? 안 나가. 응? 그래. 음. 나도 한번 부벼보자. 응? 아, 내가 부비는 건 별로야? <laughs> 음, 에이, 귀여운 녀석.